예전 틀니 쓰셨을 때 어떠셨어요? 많이 움직였죠, 예전 틀니는.
많이
이제 아래쪽 같은 경우가 이제 거의 고정이 안 되고 그냥 계속 움직이고 씹으실 때마다 움직이고 그래서 예전에 어느 정도까지 드셨어요?
김치 같은 무 같은 거는 못 먹어요.
전혀 못 드셨죠? 네, 전혀. 잇몸 눌려서 아프고 또 말씀하실 때가 틀니 움직이고 막 이러셨죠? 지금 이거 하고 나서 이제 보니까 어디까지 드세요?
지금은 다 잘 먹고 있어요.
다 드시죠? 김치, 무, 고기, 갈비도 뜯으실 수 있을 거예요. 그죠? 그래서 지금 그러니까 제일 편하신 게 어떤 거세요? 너무 강해졌죠, 틀니가.
키가 좀 강해졌어요, 많이.
네. 아주 강해졌죠, 그죠? 네. 나중에 이제 조금 유지력이 떨어지면 여기다 또 새로운 장치를 넣어서 계속 유지력을 유지시켜 드릴 거예요. 지금 상당히 강하잖아요.
예, 예.
특수장치가 하나 더 들어가야 돼. 지금은 할 필요가 없어서 저희가 안 꼈어요. 나중에 조금은 유지가 조금은 이제 약간 마찰이 돼서 좀 떨어지면 저희가 또 특수장치 넣어가지고 그 유지력을 또 보강할 겁니다. 그래서 오래 쓰게 할 거예요. 오래 유지력 안 떨어지게끔 저희가 다 할 거고요. 한번 해볼게요. 보시면 이게 절대 움직이지가 않아요. 그죠? 예. 아주 튼튼합니다. 진짜로. 움직임이 전혀 없어요. 틀니가. 아주 강합니다. 예. 느끼신 가장 큰 장점 뭐라고 생각되세요? 튼튼하다. <laughs> 뭐든지 다 들 수 있다. 예, 다 드실 수 있고 튼튼하고 이제 잇몸 눌려서 아픈 거 없고, 그죠?
예, 없어요.
예, 절대 없죠. 그러고 사연도 중에 예전처럼 막 움직이지 않고, 이게 이제 특수 바 overdenture거든요. 이건 상당히 정밀한 거고요. 다른 병원에서 거의 안 해요. 대학병원에서만 하지 이거는 거의 다른 데서 하지 않습니다. 이게 정말 강하고 좋아요. 그리고 저희가 지금 이렇게 해온 지가 지금 10년이 넘었는데 이렇게 하는 환자분들 중에서는 실패했던 환자분이 단 한 케이스도 없어요. 10년 동안 계속 잘 쓰십니다. 유지력도 계속 저희가 계속 잘 오랫동안 유지해 드릴 수 있고요. 그래서 앞으로 편하게 잘 쓰실 겁니다. 고생 많으셨습니다, 아버님. 편하게 잘 드세요.